네, 안녕하세요. 도그파파 조군입니다. 네, 오늘 어, 산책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 산책 나가는 강아지는 어, 치와 까꿍이라는 아이를 데리고 나갈 거예요. 그래서 까꿍이라는 아이가 장모 치와인데, 치와와에대해서 간단하게 오늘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까꿍아, 갈 준비 다 됐지? 응, 기다려. 기다려. 언제 이렇게 됐어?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까꿍? 까꿍? 네, 치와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키우기가 굉장히 쉬운 온순한 동물이에요. 근데 사실 어, 털이 많이 빠지는 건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치와 같은 경우에 색상도 굉장히 다양하지만은 완전 크게 두 가지로 단모 치와랑 장모 치와 이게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근데 둘 다 털이 많이 빠져요. 어, 집에서 키우기는 굉장히 좋지만은 얘네 같은 경우에는 깍쟁이 같은 성격이 있어가지고 낯선 사람이라든지 낯선 강아지를 굉장히 경계하는 그런 습성을 보이고 있고요. 어, 사실 집에서 키우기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그냥 어떤 손님이라든지 강아지 접촉이 없는 경우에는 편하지만은 많이 훈련을 안 받는 경우에는 어, 간혹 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질투심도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주인이 다른 뭐 강아지를 이뻐한다거나 사람을 이뻐하는 걸 보이면은 굉장히 뭐 짖는다거나 공격적인 성향으로 바뀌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예전에 샵에서 어, 손님이 이제 이쁘다고 만져줬는데 점프를 해가지고 입술을 물었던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치료비를 그 견주분이 물어주셨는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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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야 돼. 사실 굉장히 난감하겠죠. 그런 경우에 얘가 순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순하지가 않은 거죠. 근데 어, 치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강아지마다 비슷하긴 하지만 싫어하는 사람의 그런 스타일이 있어요. 그리고 강아지 같은 경우에 특징적으로 좀 코가 눌린 그런 강아지, 예를 들면 프렌치 불독이라든지 퍼그라든지 뭐 시츄 같은 애들을 굉장히 못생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동물들도 싫어하는 것처럼 싫어하는 사람의 스타일도 있어요. 강아지마다 약간 다르긴 한데 강아지도 못생기고 이쁜 걸 알아보거든요. 어, <clears throat> 그 남자분들 특히나 등치가 크거나 헬멧을 쓴 사람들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 강아지들마다 다 특징이 존재를 하는데, 치와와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초소형견으로 지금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 집이 이렇게 좁은 곳이라든지 아파트에서 키우시기에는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얘네도 마찬가지로 털을 만약 기계로 밀 때 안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잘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되고요. 밀었는데도 뭐 나는 아이들도 있으니까 그 점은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까꿍이 간식이라고, 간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견주분이 싸우셨는데 어, 굉장히 꼼꼼한 성격을 가지신 것 같아요. 앉아. 손. 옳지. 이쪽 손. 이쪽 손. 이쪽 손 못해? 이쪽 손. <laughs> 이쪽 손. 옳지. 잘했어. 어, 바깥에서 이렇게 산책을 시키면서 사료를 먹거나 간식을 먹으면 굉장히 맛있게 느껴지고 있, 느껴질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로 밖에서 먹으면 맛있는 것처럼 강아지도 그렇게 느끼거든요. 아이고, 잘 먹네. 앉아. 손. 손. 옳지. 이쪽 손. 이쪽 손. 옳지. 잘했어. <laughs> 귀엽죠? 아구 이뻐. 간식 하나 더 줄까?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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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간식 여기까지다. 다른 강아지가 있으면은 좀 이렇게 난리 피는 애들이 마-, 많아가지고 오늘은 한 마리만 데리고 나왔고요. 치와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질투심이 많아가지고 질투심을 자극하는 그런 행동을, 어, 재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행동은 아이들한테 성격을 바뀌게 하는 안 좋은 그런, 어, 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먹었지? 가자. 그리고 그때 양청방송에서 나왔을 때 애견 그 목줄은 해야 되는데 입마개는 꼭 해야 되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어, 목줄은 필히 하셔야 되고요. 입마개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순하다고 판단이 되시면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사람을 물지 않으면 괜찮아요. 근데 이제 애가 어떤 상황에서 입질을 보인다거나 으르렁거리는 걸 봤다고 하면은 절대로 입마개는 꼭 채우셔야 됩니다. 음, 입마개 하는 훈련 같은 경우에 나중에 영상을 올릴게요. <laughs> 낙엽 붙었다.
네, 저희 샵에 지금 거의 평균적으로 한 열 마리 정도가 있는데, 어, 산책 패키지 하시는 분들은 한두 마리 정도 맡기실 때 요청을 하세요. 오늘 프렌치 불독 두 마리도 이제 오시기 때문에 내일은 프렌치 불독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어, 영상이 좋았다면은 유튜브 상에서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좀 더 좋고 퀄리티 높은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들 달개에서 봬요.
그동안 아픈 사랑을 연습처럼 해온 것 같아. 너무 고마워요.